BNI 코리아 팟캐스트 387회 글로벌 컨벤션은 어떤 의미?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referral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 시간입니다. 저는 아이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윤혜경이고요. 국내 최고의 협업 전문가 존윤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글로벌 컨벤션 니가 가라 하와이를 <laughs> 외쳤는데, 네, 우리 대표님은 아직 여기 계시네요.
<laughs> 그러게요. 네.
이미 이제 방송 시점은 다녀오셨어야 됐는데 아직 저희가 네, 글로벌 컨벤션 전에 지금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어서 의미에 대해서는 좀 짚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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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하와이에서 열리는 2024년의 글로벌 컨벤션.
예. 네.
작년에는 마드리드.
작, 작년에요.
네, 마드리드.
마드리드에 했었죠.
그 전해에는 싱가포르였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올해는 하와이인데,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다 가신 거잖아요, 우리 대표님은.
그렇죠. 지금 2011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갔었죠.
네. 11년부터. <gasps> 와.
13회째가 된 거죠. 그죠?
네, 네, 네.
예.
어떤 의미예요? 글로벌은 사실 저도 안 가봐서 상상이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글로벌 컨벤션은 제가 어떻게 보면은 뭐 BNI의 내셔널 디렉터들 중에서도 신생 디렉터들이 많이 이제 들어오니까 이제 약간 중고참 정도?
네. 네. 아, 그러네요. 내셔널 디렉터들도 그죠.
네,
신입이 있을 거고 고참이 있겠네요.
맞아요.
대표님은 이제 중고참 되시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되게 오래된 분들도 계셨는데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이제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이거를 매각하고 이제 새로운 은퇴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셔서 제가 막내였는데 벌써 이렇게 올라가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초창기에는 저 BNI가 처음 시작했었던 아이반 마이저 박사님이 캘리포니아의 LA에서 시작을 하셨어요.
그렇구나. 네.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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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작을 하셨는데 그랬기 때문에 초창기에 90년대 초반쯤에 글로벌 컨벤션이라는 건 진짜 보잘것없이 미국에서 있는 executive director 분들 중심으로 모여서 그때 그 당시에는 해외도 없었죠.
네. 네, 네. 아. 그러네요. 미국 안에만 있었을 때.
예, 그렇게 해서 한 40명, 50명 정도가 롱비치라는 캘리포니아에서 모여가지고 뭐 이렇게 같이 마이젤 박사님은 그 돌아가신 그 사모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 보냈던 게 조촐하게 보냈던 게 시작이에요.
음. 네. 음. 네. 어. 음. 아, 그러면 그때 뭐 글로벌 컨벤션이 아니고 그냥 뭐 내셔널 컨퍼런스도 조촐한 내셔널 컨퍼런스 정도 됐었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영국에서 처음으로 와가지고, 이제 국제적인 그런 게 되면서 영국에서 BNI가 영국으로 퍼졌단 말이에요.
음. 아. 네.
영국으로 퍼진 것도 막 요즘처럼 우리나라에서 프랜차이즈 확장할 때 본사가 막 보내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런 게 아니라 미국의 멤버였던 분이 그 처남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가족 관계에 있었던.
처남한테, 예, 그 영국에 있는 처남한테, BNI라는 거 있는데 영국에 가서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라고 해서 그분이 오셔가지고 봤는데 괜찮은 거예요.
음. 네. 아하.
그래가지고 마이셀 박사님은 해외에다가 무슨 프랜차이즈나 확장할 계획이
아, 생각이 없으셨구나.
전혀 없었는데 그 사람이 와가지고 사업권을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어허.
그러니까 어 그래? 너 이거 돈 얼마 내? 그럼 내가 줄게.
어.
그 사람이 어디에서 온 사람인지도 모르고 아무튼 그런데 뭐 그 멤버의 친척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시작된 게 마틴 로슨이라는 분인데 줄리안 로슨, 마틴 로슨 그 로슨 부부가 영국에서 내셔널 디렉터로서 해외에서는 처음 시작한 거예요.
어어. 네. 네. 아하.
그렇게 해서 거기에서 너무 사업을 빠르게 확장을 하신 거예요.
영국에서.
프랜차이즈를 막 확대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executive <laughs> 예.
아. 그 오히려 미국에서 배웠겠네요. 영국을 보고 처음에는.
그래서 이 executive director들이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그 지역의 책임자들이 육성이 된 다음에 그 사람들이 영국은 또 무슨 나라예요?
음.
그 제국주의의 나라란 말이야.
신사. 어, 네.
그래서 이 사람, 이거 가지고 내가 뭐 다른 나라를 정복해야지.
어.
이렇게 해서 다른 나라의 사업권들을 영국에 있는 executive director들이 막 사들이면서 그러면서 뭐 전 세계에 퍼지기 시작했죠.
아. 아. 그랬구나.
예,
영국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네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1년에 한 번 이제 모여서 어떤 역할을 했냐면 그 롱비치에 오셔가지고 마이젤 박사님이 거기 계시니까 거기에서 인터내셔널 컨퍼런스라는 이름으로 그분들이 모여서 서로 우정도 나누고 왜냐하면 다 영국에 뿌리를 두고 있는 와가지고 같이 교류하고 그러면서 BNI 노하우 같은 걸 서로 공유를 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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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네요. 음.
BNI 노하우라는 게 그 마이즈러 박사님이 개발하신 거는 뭐 제가 폄하하려는 건 아니고 처음 시작은 원래 다 그래요. 그 마이즈러 박사님은 워낙 그 이 틀을 잘 짜주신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한 일을 하신 거고 실제 그 매뉴얼이라든가 이런저런 진행 방법 같은 거는 영국을 중심으로 해서 퍼져나갔던 이런 곳에서 많이 개발을 했어요.
네. 음. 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각자의 나라에서 뭐 하고 있는지 모르니까 1년에 한 번 모여가지고 짜맞추기 해보는 거죠.
음.
야, 그래, 지난, 그래.
어떻게 하고 있어? 이거 맞아?
그거 너 좀 까봐.
<laughs>
근데 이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사업하는 사람들이 외롭잖아요.
네. 음.
1년에 한 번, 1년 지나고 나서 야, 우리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잘 됐다? 라고 자랑을 하는.
음.
그래, 너 이거 해봐.
아하.
너무 잘 돼.
네.
BNI가 각각의 국가에서 이렇게 하는 거였기 때문에 경쟁할 필요도 없고, BNI가 원래 상생이나 협업을 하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무료로 그냥 다 알려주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시행착오 했던 거.
그렇죠.
그럼 이제 그런 아이디어들이 어마어마하게 모이죠. 그럼 이제 3일, 4일 동안 그걸 배워가지고 가서 각각의 나라로 돌아가서 그걸 시행을 해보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럼 성공하는 것도 있고 실패하는 것도 있고.
네. 그 또 국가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럼 네. 그렇죠.
음.
그렇게 해서 그거를 시행했던 사람들을 또 트레이너로 초청해서 거기에서 또 자기네 나라에 도입을 하고.
아. 음.
그래서 이 인터내셔널 컨퍼런스, 이제 나중에 2015년인가 16년부터 글로벌 컨벤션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만, 이게 BNI가 BNI의 위키피디아인 거예요.
네. 음.
위키피디아가 나오기 전에는 encyclopedia라는 거 있었잖아요.
네네. 그랬나요?
네, 있었어요.
<laughs> 어, 네.
책으로 이만한 거.
어.
그 책을 백과사전.
아.
아마 엄마가 사주셨을걸요?
브리태니커 백과사전 기억나요?
맞아요. 브리태니카 백과사전.
<laughs> 그거.
그거예요.
어허.
브리태니카 백과사전을 참고로 그거를 팔아가지고 우리나라 대재벌이 된 사람이 윤석금 회장님, 웅진의 시초가 브리태니카예요.
아. 브리태니커구나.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좀 가깝게 아는 사람이 BNI의 챕터들이 모였던 프리마 호텔의 회장님이 사실은 웅진에서 이런 브리태니카 백과사전을 팔던 영업사원이었대요.
네. 아하.
그 백과사전 팔아가지고 번 돈으로 땅을 거기서 조금씩 <laughs> 샀다가 그런 야사가 있는데, 위키피디아가 나와가지고 그게 결국은 다 그 브리태니카 백과사전이 사라졌잖아요.
호텔을 지으시고. 아하. 네. 네.
이유가 사람들이 막 참여해가지고 노하우 공유하고 발전시켰잖아요.
그러네요. 아.
BNI의 글로벌 컨벤션은 우리의 위키피디아 같은 거예요.
음. 어, 네.
사람 와닿죠?
한 방에 이해가 됐어요, 지금.
예, 사람들이 와서 다 노하우 공유하고 도와주고 이렇게 하는 거를 하는 구심점 역할을 했던 거죠.
음. 그러네요. 그럼 글로벌 컨벤션에 지금은 참여하는 국가도 어마어마하고 참여하는 사람들도 어마어마할 텐데 많이 변한 걸 지켜보셨네요, 대표님은.
네. 네. 지켜봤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갔을 때는 그냥 national director하고 executive director 한 100명, 뭐 200명 정도?
<laughs> 네. 음.
이렇게 모이는 행사였다면 이제는 아시아에서 하면은 한 2,000명, 3,000명이 모이는 행사가 돼버렸어요.
네. 네. 어. 네, 네.
그래서 지금 체제도 바뀌어서 옛날에는 롱비치에서만 계속해서 제가 1년에 한 번 미국에 가는 거를 되게 즐겁게 기다렸었는데 이제는 북미, 그 아메리카 쪽에서 한 번, 그쵸.
음. 네. 음. 그러니까 대륙을 돌아가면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아시아 쪽에서 한 번, 그 다음 해에는 유럽이나 아프리카에서 한 번.
네. 음. 음.
아프리카는 이제 이렇게 큰 나라가 없으니까 유럽에서 주로 하는데,
네. 그럼 올해 이제 미국의 하와이에서 하니까 내년이 아시아에서 개최가 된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오늘 방송이 나가는 오늘은 이미 발표가 됐을 거예요.
네, 맞죠. 발표가 될 것인데, 예, 발표가 됐을 거예요.
여기 밑에 캡션으로 달아드릴 건데 되게 기대되네요.
네, 맞아요.
어떤 나라인지. 혹시 코리아는 <laughs> 아직인가요?
코리아는 아니죠. 코리아는 다음 한 바퀴 돌 때를 기대하고 우리가 맹렬하게 3년 동안 한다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맞아. 네. 전 될 것 같습니다.
오경섭 디렉터가 저한테 혈서 쓰라고 했었던 그러니까 태국에서 2018년인가 글로벌 컨벤션 때 너무 큰 영감을 받아서 자기가 이벤트 전문가니까 한국에서 글로벌 컨벤션을 꼭 유치한다.
네. 네.
내셔널 디렉터 각서 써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우리가 분발한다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될 것 같습니다.
네.
글로벌 컨벤션 참여한 멤버분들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이제 그 노하우를 저희가 또 시간 여유할 때 모셔서 또 직접 듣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멤버들은 그리고 이 글로벌 컨벤션 그 BNI 노하우라는 거 듣는 거는 내 사업도 아닌데 뭐 거기까지 가서 들어야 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외부에서 보는 중소기업들, 해외의 트렌드를 이해하려는 사람들, 그리고 해외 수출하려는 사람들한테는 글로벌 컨벤션에 이런 몇십만 명의 사업가를 대표하는 리더들이 모인다는 자리는 진짜 어마어마한 기회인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멤버분들도 혹시나 해외하고 비즈니스를 내가 하고 싶다라든가 이런 분들이 있다면 꼭 글로벌 컨벤션에 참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글로벌 컨벤션의 어떤 역사와 <laughs> 의의에 대해서 한번 찾아봤고요.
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